있잖아요. 고대 문헌에 나오는 단 한 줄의 문장이 수세기 동안 최고의 지성인들을 괴롭힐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게 바로 그런 건데요. 이 알쏭달쏭한 구절을 두고 세 명의 학자가 전혀 다른 열쇠로 어떻게 풀려고 했는지 그 흥미로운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시작해보죠. 이 모든 이야기의 중심에는 바로 이 질문이 딱 버티고 있습니다. 귀방을 정벌한다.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그냥 글자 그대로 어떤 군사 작전을 말하는 걸까요? 아니면 그보다 훨씬 더 깊은 뜻을 품고 있는 일종의 고대 암호 같은 걸까요? 바로 이 문장입니다. 주역이라는 책에 나오는 구절인데요. 우뢰를 써서 귀방을 정벌하니 3년이면 대국에서 상이 있을 것이다. 언뜻 보면 뭐 그럴듯해 보이죠. 근데 우뢰, 귀방, 3년. 바로 이런 상징적인 단어들 때문에 해석의 문이 그냥 활짝 열려버리는 거죠. 자, 첫 번째 열쇠를 들고 나타난 인물은 송나라 시대의 대학자 정이입니다. 이분은요, 이 구절을 딱 보더니 이건 나라를 이끄는 리더가 갖춰야 할 덕목에 대한 아주 거대한 도덕적 우화라고 해석했어요.
그러니까 정이한테 이 문장은 실제 전투 이야기가 전혀 아니었던 거예요. 그보다는 아주 강력한 신하가 부드러운 군주를 모시면서 나라의 큰 위기를 헤쳐나가는 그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라고 본 거죠.
여기서 진짜 재밌는 게 뭐냐면 정이가 주목한 긴장감이에요. 그는 이 구절이 자리한 위치가 본질은 강한 힘을 가졌는데 정작 앉아있는 자리는 부드러움을 상징하는 자리라고 봤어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한마디로 시험대라는 거죠. 강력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 아주 섬세하고 어려운 상황에 놓였을 때 과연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바로 이걸 보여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의 해석을 한번 정리해 보면요. 우뢰는 아주 과감한 행동력, 귀방은 나라가 마주한 최대의 난관, 그리고 3년은 이걸 해결하는 데 걸리는 길고 고된 시간을 뜻하는 거죠. 결국 정이가 하고 싶었던 말의 핵심은 이거예요. 지도자라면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꿋꿋한 절개와 인내심을 보여야만 마침내 나라를 안정시키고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교훈인 셈이죠.
자, 이제 두 번째 열쇠로 넘어와 볼까요? 시대가 좀 더 흘러서 또 다른 거물학자 주희가 등장합니다. 근데 이분은 같은 문장을 보면서 완전히 다른 곳을 향해요. 시선을 국가라는 바깥 세계에서 한 사람의 내면 세계로 확 돌려버립니다.
주희는 이 구절을 한 개인이 자기 내면의 결점이나 어떤 악한 본성과 싸우는 그런 내면의 투쟁에 대한 비유로 봤습니다. 귀방이라는 게 더는 외부의 적이 아닌 거예요. 바로 내 안에 있는 내가 반드시 정복해야 할 그 무언가가 된 거죠.
주희도 정희처럼 그 긴장감, 즉 강한 힘이 어울리지 않는 자리에 있다는 점에 주목했어요. 하지만 해석은 완전히 달랐죠. 이걸 본성은 좀 별로지만 어떻게든 올바른 사람이 되려고 애쓰는 모습으로 본 거예요. 그러니까 본성은 좀 거칠어도 선해지려는 의지를 가진 사람의 내적 갈등, 바로 그걸 상징한다고 본 겁니다. 주희가 직접 쓴 글을 보면 그 생각이 더 명확해져요. 이건 군대를 이끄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나 자신을 이겨내기 위해서 얼마나 엄청나고 오랜 노력이 필요한지를 보여주는 거다, 이겁니다. 한마디로 자기 수양이라는 개인적인 전쟁에 대한 이야기인 거죠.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완전히 다른 차원의 열쇠를 들고 나타난 인물을 만나보시죠. 바로 조선의 실학자 정약용입니다. 이분은요, 앞에 학자들이 했던 은유나 도덕적 해석 같은 걸 싹 다 옆으로 치워버려요. 그리고는 마치 암호 해독가처럼 이 텍스트 안에 숨겨진 구조적인 논리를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정약용의 접근법은 정말 혁신적이었어요. 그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구절이 사실은 다른 괘가 변해서 만들어진 거라고 주장합니다. 정말 놀랍죠? 어떤 문장의 진짜 의미를 알려면 그 문장이 어떤 다른 문장에서 파생되었는지 그 뿌리까지 추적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그의 암호 해독 도구입니다. 정약용은 괘를 이루는 기본 단위들에다가 각각 명확한 뜻을 부여해서 일종의 상징사전을 만들었어요. 예를 들면 우레를 뜻하는 기호는 군주라는 뜻도 되고 산을 뜻하는 기호는 귀신이라는 뜻도 된다. 이런 식으로요. 감이 오시죠? 이 사전을 딱 적용하니까 수수께끼가 정말 놀랍도록 명쾌하게 풀립니다. 우레를 써서 귀방, 즉 귀신을 정벌한다는 문장은 그냥 군주가 산을 공격한다는 아주 구체적인 그림으로 바뀌는 거예요. 더 이상 비유가 아니죠. 그냥 상징 기호들의 논리적인 조합이 되는 겁니다. 와, 근데 그의 이론에서 정말 기가 막힌 부분은 바로 3년에 대한 해석이에요. 정약용한테 3년은 추상적인 시간이 아니었어요. 고대의 방위 지도를 딱 펼쳐놓고 귀신이 있는 동북쪽에서 출발해서 상을 받는 동남쪽까지 가려면 글자 그대로 세 칸을 지나야 한다는 계산이 나온 거예요. 세 단계. 정말 대단한 발상 아닌가요? 자, 이렇게 우리는 세 명의 학자들이 똑같은 자물쇠를 전혀 다른 열쇠로 여는 모습을 쭉 지켜봤습니다. 이제 이 세 가지 해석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우리가 여기서 대체 뭘 얻을 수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표를 보면 모든 게 한눈에 들어오죠. 정희는 도덕적 우화를 통해 리더십을 얘기했고요. 주희는 심리적인 통찰로 개인의 성장을 말했죠. 그리고 정약용은 구조적인 암호 해독으로 텍스트의 논리 그 자체를 밝혔습니다.
똑같은 문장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전혀 다른 세 개의 세계가 펼쳐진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우리가 이걸 분석하는 목표는 그래서 셋 중에 누가 정답이야를 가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의 복잡한 텍스트가 얼마나 풍부한 해석의 가능성을 품고 있는가, 그걸 확인하는 데 진짜 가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이야기는 주역을 넘어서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요. 우리가 어떤 문제에 접근하고 그 퍼즐을 풀려고 하는 그 방식 자체가 사실은 그 문제만큼이나 우리 자신의 관점과 시대를 고스란히 반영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 세상은 아직 풀리지 않은 수많은 비밀들로 가득 차 있는지도 몰라요. 그저 그걸 풀어낼 새로운 열쇠, 올바른 관점이 나타나기를 애타게 기다리면서 말이죠.